엄마가 보고플 때 효심도 살아나는 그런 식당. 오늘 영상도 우리 공복이들을 위해 초초초 대박 이벤트를 준비해뒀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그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거기에 눈 내렸나 봐.
오, 야, 이거는, 어, 이거는 선주 숙면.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있는데. 아, 진심이다, 진심이다. 와. 식사하셨습니까? 부산이 낳고 인천이 키운 인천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가정의 달 오월이 돌아왔습니다. 작년 이맘때보다 물가도 또 오르고 지갑 사정은 넉넉치 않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의미 있는 시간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공복이들이 피땀 흘려 번 돈 귀하고 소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식당 한 곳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며칠 전 사전 답사를 다녀와 보니 이곳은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연인과의 데이트, 기념일 장소로도 좋았고 귀한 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도 최적화된 식당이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회식은 무조건 여기입니다. 이렇게 맛은 물론이고 분위기부터 서비스까지 완벽한 식당이었고요. 그래도 인부남이 소개로 방문했는데 가족이나 지인들 앞에서 면이 좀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당하게 어깨 피실 수 있게 대박 이벤트까지 준비해뒀으니 좋아요와 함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설렁탕에 공복 일잔 하는 거 아니고요. 이십오 년 전통의 설렁탕 명가 설농가에서 야심차게 만든 숯불갈비 전문점, 오늘 들이킬 곳 설농가옥입니다. 인천예술회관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었고요. 에스에스지 랜더스 추신수 선수도 알 수 있는 길병원 사거리, 완전 그쪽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 전 곰설채가 설농가로 상호명을 변경했는데 조만간 설농가 리뷰도 예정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곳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이 주차장입니다. 구월동 도심 한가운데서 백여 대가 주차할 수 있는 외부 주차장을 보유한 식당은 아마 여기밖에 없을 듯합니다. 교통 걱정, 주차 걱정 전혀 없는 식당이었고요. 과연 맛과 분위기에서도 걱정 안 해도 되는 곳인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죠.
광고 영상이지만 사전 답사와 여러 번의 검증 끝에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 오늘도 우리 공복이들을 위한 특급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혜택과 선물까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층 엘베 문이 열리자마자 기분 좋아지네요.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맞이해 주셨고요. 이곳의 내부와 분위기부터 확인해 보시죠. 분위기 까리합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느낌 딱 오셨죠? 모든 테이블이 룸 형태라 굉장히 프라이빗했고요. 고급스럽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공복일잔하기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단체 모임 시에는 차단막을 제거해 하나의 룸으로도 만들 수 있다고 하니 모임하실 공복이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인에서 사 인 방문 시 통유리로 개방감 있는 이 창가 쪽 자리도 좋아 보였습니다. 테이블마다 담당 서버분들이 배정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식사하기 좋아 보였고 내부 보여드리면서 친절한 분위기까지 느껴지는 건 또 처음이네요. 앞서 제가 가족 모임이나 단체 모임을 비롯 연인과의 데이트나 소중한 분들과의 자리에도 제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랬는지 벌써부터 느껴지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메뉴판입니다. 오늘 인부남이 점심부터 저녁까지 달려볼 예정이고요. 런치 메뉴부터 보시죠. 일단 주중 주말 상관없다는 게 정말 좋았고 열한 시 반부터 오후 두 시까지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점심 저녁 같은 라인업에 같은 가격이었지만 점심에는 한상이라고 해서 후식으로 솥밥과 된장찌개 또는 냉면이 나오는 구성이었습니다. 점심에 고기 드시기 부담스러울 때는 이런 특선 메뉴들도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투뿔 한우도 판매 중이었습니다. 투뿔 중에서도 최고 마블링 등급이 넘버 나인 등급이라고 하고요. 진꽃살, 부채살, 갈비살로 구성된 스페셜 한우 모둠이라는 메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서 보신 점심 메뉴에서 동일한 가격에 한 상만 빠진 단품 구성이고요. 곁들임 메뉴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의 분위기와 잘 어울릴 법한 와인들도 있었고 그중 잔으로 판매하는 하우스 와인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산토리와 짐빔의 하이볼 라인업도 지금 이 날씨에 좋아 보이네요.
소 숯불 양념갈비 한 상 요거 두 개 주시겠습니까?
고기 주문과 동시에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곳만의 기본 찬들이 세팅되기 시작했습니다. 와, 이 집 기본 찬들로만 한 병은 거뜬해 보이네요. 소숯불 양념갈비 이 인분입니다. 소갈비 두 대가 웅장하게 담겨져 나왔고요. 점심 한상으로 주문했기에 잠시 후에 솥밥과 된장찌개, 냉면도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grilling 서비스가 제공되는 식당이라 집게는 서버분께 양보하시기 바랍니다. 숯은 참숯이었고요. 공복 일잔하고 오시죠. 아, 오늘도 공복 일잔 들어갑니다. 고기 구워주시는 동안 기본 찬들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몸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 채소부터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고소한 콘 드레싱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새콤한 소스를 베이스로 문어회에 해초류와 채소들을 곁들여 먹는 이 샐러드도 본식 전에 입맛 돋궈주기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다 섞어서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집 간장 게장 맛집입니다. 고급 유명 한식당에서나 맛볼 수 있는 딱 그 맛인데 게 상태도 좋았고 뒷맛이 기분 나쁘게 짜다거나 그러지도 않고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리필이 된다고 하니 방문하실 분들은 편하게 한번 드셔보시고요. 어, 잡채는 당면이 불지도 않았고 짜지 않고 담백하니 평소 먹던 잡채와는 또 다른 고급스러운 매력이 있었습니다. 두툼하고 삭히지 않은 홍어가 들어간 매콤한 이 무침은 홍어 잘 못 먹는 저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주방장님 손맛 좋네요. 더덕과 도라지를 찢어놓은 듯 채 썰어 유자 소스에 무친 것 같았는데 쌉싸부리하면서도 상콤한 게 입가심하기 좋았습니다. 새우튀김은 미리 튀겨놨다거나 그러지 않았고 바로바로 튀겨나오는 듯 했습니다. 바삭한 튀김옷과 촉촉한 새우의 식감도 잘 살아있었고요. 어, 겉절이처럼 만들어진 이 로메인 샐러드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매콤 새콤한 양념장에 로메인의 향기가 더해지니 입안이 봄 그 자체였습니다. 이곳 구성에 파조리개가 없었는데 고기 먹다가 느끼함 잡아주기도 좋았고 은은하게 나는 고소한 참기름 향까지 이날 샐러드 중 일 등이었습니다. 이거 뭐 기본 찬들 얘기하다가 밤새겠네요. 그새 고기 다 구워진 것 같고요. 나머지 기본 찬들은 고기 먹을 때 다시 보시죠. 누가 구워주는 고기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grilling 서비스가 불편하신 분들은 직접 구워 드셔도 되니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한 점 한 점 친절하게 정성껏 구워주신 고기 먹어보겠습니다. 어, 두툼하게 손질되었지만 칼집을 내어 이곳만의 특제 양념 소스가 사이사이에 잘 배어 있었습니다. 우선 원육 자체도 엄선된 선별육을 사용하는 것 같았고요. 막 녹는 식감도 질긴 식감도 아닌 소갈비살 특유의 그 잔잔한 식감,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그 타격감은 예술이었습니다. 양념도 정말 인상적이었고요. 짜거나 달거나 자극적이지도 않은 게 요즘 흔하게 맛볼 수 있는 그런 양념이 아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직접 물어보니 양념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특제라는 말이 찰떡같이 어울리는 이곳만의 양념이었고요. 먹고 나서도 뭔가 속이 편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도 참 좋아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돼지 숯불 양념구이 이 인분 나왔습니다. 굽기도 전부터 양념향이 맛있게 다가오는 건 또 처음이네요. 마찬가지로 담당 서버분이 직접 구워주셨고요. 구워주시는 동안 이곳만의 분위기를 느끼며 한잔 하고 계시면 됩니다. 말은 이랬지만 저는 아직도 집게를 놓고 있는 게 어색하긴 하네요. 사전 답사 때부터 오늘까지 여러 명의 서버분들을 배웠는데 모두가 친절하시고 고기도 잘 구워주셨습니다. 이곳만의 비법 레시피를 직접 보진 못했지만 다른 곳과의 차별점은 양념에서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돼지갈비 양념에는 마치 된장이 들어간 것처럼 구수한 맛이 인상적이었고요. 인공 조미료들로 단맛, 짠맛, 감칠맛을 낸 게 아닌 천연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들었습니다. 기본 찬들에서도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양념고기에서도 이곳만의 고급스러운 묵직함이 혀끝을 지배했습니다. 그 어느 분을 모시고 와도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기분 좋게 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이 냄새. 청국장 냄새. <laughs> 아, 와, 이게 또 설농가에 가면은 솥밥이 유명하잖아요. 예, 기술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집 후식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 솥밥에 된장찌개가 나오는 구성부터 보시죠. 찌개는 청국장 오, 된장 삼, 꽃게 이 정도의 비율로 맛을 내어주고 있었고요. 시골 할머니가 짜박하게 끓여준 딱 그 된장찌개 맛이었습니다. 우렁까지 들어가 있었는데 아, 정말 대박이네요. 주방에 연세 지긋하신 할머니가 상주해 계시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구수하고 맛있는 찌개였고요. 솥밥도 좋은 쌀을 사용하는지 쌀 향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간장게장도 리필했는데 역시 오리지널 밥도둑이네요. 유자향 같은 게 은은하게 나는 이 집 김치도 일품이었고요. 구수하고 뜨뜻한 누룽지까지 어르신들도 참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한상 후식은 냉면입니다. 물냉부터 보고 오시죠. 특이하게 평양식 육수에 함흥식 면이었습니다.
냉면에 소주 요즘 많이 먹는다. 선주 홍면. 선주, 홍면. 육수부터. 아우.
음,
음. 야.
일단 딱 첫 맛은 육향, 고기향이 팍 치고 올라오다가 뒤에서 감칠맛이 싹.
이곳만의 반평, 방흥 냉면은 후식으로 먹는 그 냉면 퀄리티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묵직한 평양식 육수의 얇은 면이 인상적이었던 냉면 전문점들 긴장해야 될 그런 물냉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이 집 모든 음식들에서 양념 맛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비냉의 양념 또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자극적이진 않지만 풍미 가득한 양념이라 아이들도 어르신들도 다 같이 즐기기 좋을 것 같고요. 비냉에는 꼭 갈비와 곁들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꿀땅콩 인부남 이곳의 강력한 한상에 넉다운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도 공복일장 들어갑니다.
이 부의 시작은 하이볼입니다. 산토리와 짐빔 두 가지 라인업이었고요. 이 하이볼들과 함께할 메뉴는 바로 스페셜 한우 모둠입니다. 투뿔 중에서도 최고의 마블링을 자랑하는 넘버 나인 등급이라고 하고요. 진꽃살, 갈비살, 부채살 구성이었습니다.
어...
고객님, 부채살부터 올리겠습니다.
네.
한우를 주문하면 이 해송탕이 서비스로 나오는데요. 와, 이거 정말 괜찮았습니다. 국물 몇 번 들이키니 몸에 있는 혈관들이 막 다 열리면서 피가 돌기 시작하는데 보약이 따로 필요 없더라고요. 버섯과 몸에 좋은 채소들을 넣고 푹 끓였다고 하는데요. 갈비탕 느낌도 있었고 이거에만 소주 한 병 각이었습니다.
와, 한 십 년은 더 살 것 같은 맛인데. <laughs> 더운 날씨에도 뜨뜻하니 좋다.
소고기 육향이 가장 진했던 부채살은 그 특유의 쫄깃한 씹는 맛도 잘 살아있었고 담백하니 스타트로 좋았습니다. 부채살은 웰던 정도의 굽기로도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지금은 이 서버분 잠시 쉬시라고 하고 제가 <laughs> 직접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진꽃살부터. 오.
제 기준 소고기 중 가장 최상급 부위로 생각되는 진꽃살은 멀미가 날 정도로 환상적인 마블링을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부드러움을 넘어 입안에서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고소함 이꼴 진꽃살이라고 정의내리면 안 되겠습니까? 이가 없이 잇몸으로도 드실 수 있는 부위였고요. 지금도 입에 침이 고일 정도로 이날의 진꽃살은 강력했습니다. 아이들도 부모님도 부모님 같은 부장님도 다 좋아하실 거란 확신이 들고요. 오늘의 스페셜은 소갈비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진꽃살이 아름다움이었다면 갈비살은 아재식 표현으로 터프한 쌍남자였습니다.
어, 이 공간이 굉장히 프라이빗해서 식사하면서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이렇게 맛있는 고기 먹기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와.
역시 좋은 원육은 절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투풀 넘버나인 등급의 갈비살은 진꽃살과는 완전히 상반된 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육과 지방, 살코기가 삼중으로 겹쳐져 있어 부드러움과 쫄깃함이 함께 공존하고 있었고요. 진한 육향과 고소함에 감칠맛까지 더해진 내가 바로 한우다 라고 소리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아, 소갈비살은 이 묵은지 쌈과 곁들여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설농가옥과 인부남티비가 준비한 공복이 이벤트 들어갑니다. 우선 인부남TV 구독자인 공복이들을 위한 이벤트이니 구독부터 해주시고요. 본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까지 작성 후 설농가옥 방문하시는 공복이들께는 이 팔천 원짜리 하이볼을 서비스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테이블당 하나? 아니요. 기분 좋게 사이좋게 시원하게 드시라고 인당 하나씩 드리기로 했습니다. 기간은 유월 삼십일까지 넉넉하게 잡아뒀으니 그 전까지 방문하셔서 좋은 혜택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초대박이고 초초초 대박은 바로 이 교환권입니다. 댓글 작성해주신 분들 중 총 여섯 분을 최고의 공정성을 자랑하는 무작위 시스템으로 추첨해 세 분께는 소 양념갈비 일 인분 교환권을, 나머지 세 분께는 돼지 양념구이 일 인분 교환권을 한 장씩 드리기로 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십사 년 오월 칠일 밤 아홉 시 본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결정해주신 설농가옥 대표님께도 감사 말씀 전하면서 인천 구월동 설농가옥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전통의 설렁탕 명가 설농가에서 야심차게 만든 브랜드 설농가옥에서 오늘 점심부터 저녁까지 공복일잔 해봤는데요. 이곳은 아이들, 부모님, 그리고 애인이나 나에게 소중한 그 어느 분들과 와도 모두가 만족하실 만한 식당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고급스럽고 아늑한 분위기부터 거기에 걸맞는 친절한 서비스와 맛까지 이 삼위일체가 완벽한 식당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비슷한 컨셉의 식당들은 종종 방문해봤지만 이곳만큼 만족도 높은 곳은 없었습니다. 오늘 저만 즐긴 것 같아 죄송한 마음에 준비한 공복이 이벤트도 기간 내에 꼭 방문하셔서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의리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